스테이크를 할 거예요. 처음에 이 요리를 저도 지난, 어, 이번 주에 배웠었는데요. 어렵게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배워보니까 뭐 아니네, 맛은 뛰어나네, 그런 생각을 들어서 오늘 제가 닭다리 요리를 한 김에 두 가지를 보여. 두 번째 요리를 할 건데요. 두 번째 요리는 원팬으로 하는 요리예요. 다른 여러 개의 도구가 필요하지 않고 하나의 팬으로 스테이크를 만들 거고요. 이렇게 팬에 저희 전원을 켜시고 가장 센 불로 저희 팬을 달궈주세요. 어느 정도 뜨거울 때까지 달궈주신 후에요. 닭다리 살을요. 이번에는 스테이크 할 거기 때문에요. 껍질은, 닭 껍질은 벗겨내지 않을 거예요. 오늘은 한 세 덩어리에서 네 덩어리 정도 사용을 할 거고요. 달궈진 팬에 이렇게 뒷부분이 기름진 부분을 밑으로 놓고 익혀줄 거예요. 익히면서 그 옆에가 공간이 남아요. 공간이 남을 땐 옆에 같이 곁들일 야채, 양파 이렇게 도톰하게 슬라이스 한번 해주시고요. 어, 토마토도 기름과 함께 약간 같이 조리가 돼서 먹는 게 훨씬 영양가가 더 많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양송이 여기에 반드시 들어가야 될 거, 양파, 아니, 마늘 슬라이스가 들어가야 돼요. 마늘을 구울 거기 때문에요. 너무 얇게 슬라이스를 하시게 되시면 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도톰하게 슬라이스를 해주시는 거 팁이에요. 인덕션이 지금 후라이팬이 달궈져 갖고 지금 있고요. 이 상태에서 올리브유를요 듬뿍 뿌려주세요. 이렇게 듬뿍 뿌려주시고요. 살짝 인덕 지금 퀸냄비도 십이 단에 에어를 하고 있고요. 올리브유도 올렸어요. 그럼 살짝 올리브유가 약간 달궈지는 타임 잠깐 주고 이제 올려주고요. 저희 인덕션은 가운데에 이렇게 배꼽이라고 하잖아요. 있, 있기 때문에 각 부분보다는 가운데 부분이 훨씬 더 열이 더 세거든요. 그래서 이 스테이크용 닭다리살을 가운데 쪽으로. 소리 들리시죠? 기름진 부분을, 이렇게 껍질 있는 부분을 밑으로 해주셔야 되세요. 이렇게 하시고요. 양파, 양송이 사이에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토마토.
거기에 마늘 슬라이스 사이사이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파란색 아스파라거스도 위에다가 살짝 올려주신 후에 뚜껑을 덮고요. 저희 인덕션에 팬요리 모드에 이백 도에 불을 올려줄 거예요. 이백 도에 한 삼 분 정도 놔둘 거예요. 그러면 시간 삼 분 둘 거예요. 이제 기름 빠지게 둘 거고요. 그 사이에 스테이크는 시간이 다 되었어요. 꺼낼 때 지금 뒤집어 줄 건데요. 이렇게 다 뒤집어 줄 거예요. 만약에 안 뒤집어진다. 지금 이 상태로 되어 있어요. 이 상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잘 안 뒤집어진다. 그러면 조금 더 기다리시면 뒤집어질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요. 음. 지금 시간이 다 돼서 꺼졌거든요. 근데 제가 잠깐 다시 켰어요. 또 이렇게. 지금 보시면 까매졌죠? 탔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기 이 소스팬에다가 그 소스를 만들 거기 때문에요. 훨씬 더 맛이 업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시고, 야채들은요 안 뒤집어요. 야채들은 안 뒤집어 주고요. 살짝 뒤집어 주고 난 다음에 뚜껑을 잠깐 덮어줄 거예요. 그래서 야채를 더 익혀주시고요. 지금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스테이크는 밑간한 스테이크를 올리브유 듬뿍 한 세 스푼 정도 그 해준 곳에 팬을 에어시킨 후에 올리브유 넣고요. 어, 밑간한 닭을 가운데 부분 위주로, 약간 불이 더 센 분 위주로 가운데 넣고 가쪽에 야채를 같이 넣어서 곁들임 음식으로 먹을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백 도에 삼 분 정도. 지금 제가 한 일, 이 분 정도 지났는데 뚜껑을 제가 연 이유는 야채는 건져낼 거예요. 야채를 건져낼 때 이렇게 양파도 뒤집어 주고요. 이렇게 노릇노릇한 부분 위주로 이렇게 주시고, 토마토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데코하는 거예요. 아스파라거스도 살짝만 옆에다가 잠깐 두고요. 양송이도 지금 두시고, 자, 고기 상태를 잠깐 볼게요. 불을 잠깐 꺼주시고, 지금 고기가요 다 익었어요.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가운데다가 딱 놔주세요. 조금 가쪽에 있는 애들은 조금 덜 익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잠깐만 더 둘게요. 이거는 고기 두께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네, 이제 불을 잠깐 꺼주시고, 지금 보시면 여기 안에가 마늘이 남아있어요. 어, 얘는 고기예요. 지금 보면 어때요? 탄 듯해 보이죠? 저도 처음에 어 이거 탄 거 아니야? 그랬거든요. 이 상태에서 닦아내지 않아요. 여기에다가 마늘도 그대로 두시고요. 저는 닦아내지 않아요. 여기에다가 생크림 이백 그램, 생크림 이백 씨씨를 여기다가 넣어주시고요. 이제 불을 켜주세요. 십 단에 센 불에. 그리고 고르곤졸라. 고르곤졸라가 약간 콥콥한 냄새가 나면서 향이 나면서 약간 짭조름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넣으시면 소스가 너무 짜요. 그러니까 약간 커피 스, 아니, 밥 스푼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양송이 하나 슬라이스 하셔가지고 이제 녹여주세요. 얘를 끓여서 지금 농도 어때요? 쭈르륵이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걸쭉한 상태로 부었을 때 약간 흐물쩍하는 그 정도. 지금 불 십이 단 정도에다가 볼게요. 지금 여기 안에는 닭이 익은 맛, 야채가 익은 맛, 거기에 생크림과 고르곤졸라의 환상적인 조화이기 때문에요. 뭐 시중에서 이런 비슷한 뭐 이렇게 조미료 있어요? 양념 있어요? 없어요. 지금 이제 끓어오르니까 한 칠 단 정도 내어주면 이렇게 되게 생크림이기 때문에 생크림과 치즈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저어주지 않으면 바닥이 눌어요. 타버릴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저어주면서 섞어주셔야 되고요. 뚜껑을 이렇게 불을 끄고요. 양송이가 있는 부분으로 해서 여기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고기만 먹는 게 아니라 옆에 같이 곁들이 야채와 함께 먹는 요리이기 때문에 어, 크리스마스 밖에 못 나간다고 슬퍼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집에서 근사한 요리로 온 가족을 즐겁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